사각사각 정말 몇 시간을 있어도 질리지 않을 것 같은 이런 산속에, 하긴 여기 우리 온타리오는 큰 산 같은 것이 없습니다. 로키산이나 저 서쪽 또는 저 동쪽 끝쪽에는 높은 산 같은 것들이, 산 같은 산이 있는데 여기는 보통 그래서 영어로 힐, 언덕, 그냥 구름 같은 정도의 수준의 곳이 있는데 여기가 마침 조커스 hill입니다. 그래서 속에 들어오면 이렇게 포레스트 숲속처럼 산 같은 기분이 나는 곳. 근데 이렇게 높은 곳이 별로 없고 등산을 하기는 좀 애매한, 등산이라고 하기에는 여기는 사실은 그냥 trail walking, 그냥 산책하기 좋은 그런 숲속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림욕하고 하기 좋은 곳입니다. 제가 조금 아까 이야기를 좀 멈췄는데요. 오늘 아침에 한 영상을 보았습니다. 요즘 제 머릿속에 한국에 계신 친정 엄마, 특히 2년 전에 저희 친정 아버님이 소천하신 뒤로 굉장히 힘들게 연로한 때에 사별이라는 것을 겪고 또 그것에서 심리적으로 많은 어려움들을 겪으시며 사실 멘탈이 정신적으로 나약해지고 한 데다 몸은 또 육체적으로 어려운 그런 상태에서 맞닥뜨리는 노년에 대한 생각을 제가 많이 합니다. 특별히 우리 엄마는 참 그 시대 연세 분들이 다 그런 것처럼 험한 시간들을 사셨는데 개인적으로 그 여러 가지 많은 상처들이 또 그분에게 있는 것 같은데 저를 돌아보고 제 형제들을 또 생각해 보면서 우리 아이들 지켜보면서 요즘 사람들이 건강하기 위해서 특히 몸도 그렇지만 마음을 챙기고 건강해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대해서 많이 생각합니다. 무엇이 사람을 그렇게 많이 힘들게 하는가를 생각해 보면, 특히 한국의 사회에서 남의 시선, 사람들 주변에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들이 사람들을 자유롭지 못하게 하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알게 모르게 그냥 살면서 그렇게 거기에 익숙해져 버려서 아무 생각 없이 자기가 왜 그런지도 모른 채 비교의식, 불평, 불만, 심지어는 크리스찬들조차도 그것에 자유하지 못하는데, 제가 경험하는 바로 오늘 아침에 제가 남편과 나눈 이야기는, 우리는 그나마 크리스찬으로 신앙이 있어서 어떤 어려웠던 시간, 화나는 일들, 과거에 대한 이런 것들에서 그래도 빨리 끊어내고 앞으로 무빙 포워드, 앞으로 진전해 갈 수 있는 그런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용서라는 개념 참 중요하고, 성경에 특별히 성경에서 용서는 forgiveness는 reconciliation, 화해가 목적이어야 되는 거로서 보면 하나님도 너희가 먼저 죄를 고백하면, 이렇게 조건적인 내용들이 그 용서에 전제됩니다. 왜냐하면 관계 회복에서 진정한 용서는 그 회복까지 되어져야, 그 관계가 정상화되어져야 가능한 일인데, 보통은 그냥 덮어 덮어 사랑으로 덮어 그냥 무조건 수용해 같은 것들은 오히려 상처를 더 깊게 만들곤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크리스찬들에게 더 많이 어려움을 갖게 하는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교회 생활과 여러 관계에서 보면 늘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넌 크리스찬들, 비신자들보다 어떤 다른 또 이런 어려움들이 신자들에게는 있지만, 개인적으로 우리 신자들은 충분히 하나님 때문에 과거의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을 그저 빨리 끊어내고, 앞으로 내가 더 어떻게 사람들에게 forgive, 뭔가를 주기 위해서, 또 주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 상처와 이런 것들 끌어안고 나를 더 혹독하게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보다 긍정적이고 더 가치 있는 삶을 향해서 가도록 하는데 우리의 신앙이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보다 훨씬 쉬운데 아까 친정어머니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희 어머니는 제가 우리 집에서 가장 집안에 최초로 믿은 사람이라 오랫동안 멀리 떨어져 지내게 됨으로 인해서 신앙적으로 크게 잘 케어를 해드리지는 많이 못했는데 어쨌거나 교회도 다녀보시고 뭐 했지만 그 믿음이 안에서 뿌리 내리고 자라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고, 하여간 사람들은 고집, 집착, 그 보통의 사람들이 그런 것에서 잘 쉽게 자유하지 못하는데 저희 어머니도 제가 지금 돌아보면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연세가 우리도 뭐 꼰대라는 표현도 쓰면서 나이가 들면 어떤 갖고 있던 자기의 고착화된 사고방식에서 벗어나기가 참 쉽지 않은데요. 아무튼 그러다 보니 불평, 비난, 그리고 본인은 옳은데 다른 사람들은 옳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생각, 이런 모든 사람들의 의식의 뒤를 다 살펴보면 그렇게 만들어지게 된 과정들과 있기 때문에 사실은 모두 안쓰럽고 안타까운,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런 일들로 인해서 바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났을 때 행복해지고 행복하고 싶고 한데 한 사람만 이런 attitude, 이런 태도를 갖고 있을 경우에 주변에 다 영향을 미치고 함께 불행해지고 함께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그런 어려움 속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믿음과 신앙을 먼저 갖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자신도 돌아보고 주변의 사람들도 이해할 수 있다면 해결이 가능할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에 그 인정욕구, 사람들마다 갖고 있는 집착, 고집, 또 그 심리적인 그런 마음의 상태들이 왜 생겼는지 잠시 생각해 볼 시간이 있었는데요. 나 자신부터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마음 챙김을 잘하고 주변에 건강한 영향력을 미치고 이렇게 지금 맨발 걷기 하면서 마음, 몸 다 잘 챙겨서 우리 모두 하나님이 보시기에 바람직한 그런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요즘 제가 한국말로는 물론 다 외웠던 구절이지만 이곳에 살면서 또 주변의 친구들도 그렇고 영어로 이것들을 나눠야 될 게들도 있고 해서 도전이 많이 되는, 영어로 어떤 뭐 사도신경, 주기도문, 또 이번에는 지금 팔복, 성경에 우리 마태복음 5장에 많이 나오죠. 그래서 얼마 전에 Blessed are those who mourn, for they shall be comforted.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이 구절에 어느 날인가 이 구절이 마음에 굉장히 다가온 뒤로 제가 앞뒤로 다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3절에 Blessed are the poor in spirit, for theirs is the kingdom of heaven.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그래서 한 절 한 절 곱씹으면서 요즘 저의 마음 상태와 많은 것들을 돌아보는 중입니다. 현재 한 거의 다 8구절 다 외운 상태지만 오늘은 요 두 가지들을 나눕니다. Humble, 그러니까 겸손해지고 감사가 넘치고 또 사람들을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건데 참 좋은 구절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되면 righteousness, 요즘 제게 많이 감동으로 오는 하나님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의에 대한 깨달음을 이렇게 저렇게 또 주시는 것들 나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조금 더 이제 움직여서 본길로 찾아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혼자 올 때는 이렇게 깊숙이 막 들어오지 못하는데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막내가 있어서 지금 마침 오늘 지난번 우리가 trip을 떠날 때처럼 잠시 함께 나와서 자연을 속을 걷고 또 단풍도 볼 수 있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막내는 배터리가 1% 남았네요.
여기 들어오면 그냥 찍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곧 그렇게 충분한 배터리가 없으면 이런 일이 생기곤 합니다. 자, 이제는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고 풍성한 풍성한 가을이 이렇게 또 얼마 후면 다 지나고 또 겨울이 올 텐데 그때는 이 안에 과연 들어올 수 있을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눈 덮인 곳은 아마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어쨌거나 지금 누릴 수 있을 때 현재에 충실하고 past is past, 또 future didn't come yet. 그죠? 아직은 지나간 과거에 매이지도 말고 다가올 미래에 너무 걱정하지 말고 지금 주어진 오늘, 지금 이 순간, 지금 내가 여기서 누리는 것들 감사하며 모두들 그렇게 하루하루 순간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만 여기서 영상 마칩니다. 샬롬.